만법을 진짜로 착각한 세월을 많이 보냈다. 그런 사람들은 돈법을 들어도 사실은 못 알아들어요. 알아들을 수가 없어. 근데 자꾸 들으면 이제 알아듣겠죠. 자꾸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뭐 백 번 듣고 천 번 듣고, 그 대신 한 번 들어볼까? 이거 가지고는 어림없습니다. 참으로 들으려면 목숨을 바치고 들어야 돼요. 내가 이것을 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도 지구가 폭파한다 해도 나는 듣겠다. 이렇게 되어야지. 그 정도 간절심이 있어야지 자기 것이 되는 거예요. 부처님도 간절심 말씀을 하셨거든요. 그때까지 이제 돈법으로 깨달은 선사들은 한결같이 간절심 이야기를 합니다. 간절심이 없으면 안 돼. 이게 전부인 거예요. <clears throat>